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왕이신 나의 성령님, 왕이신 나의 성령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새벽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새벽 만나처럼 우리 각 사람에게 주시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 듣게 하시고 우리에게 꼭 필요한 그 은혜, 그 맞춤 은혜 내려주셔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하루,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 우리들 자신에게도 기쁨 충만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또 금요 예배가 있습니다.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주의 자녀들로 축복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자, 어제 이어서 오늘은 열왕기상 7장 40절부터 보겠습니다. 어제 나왔던 이야기, 물두멍 만드는 이야기, 또 야긴과 보아스 두 기둥 만드는 이야기가, 히람 이야기가 계속 연결되고 있습니다. 자, 40절 히람이 누구라고 그랬죠? 어머니가 유대인이었고 두로 사람하고 재혼해가지고 그 두로 지역에서 난 아들이지만 그가 이스라엘의 성전이 건축될 때 쓰임받은 유대인 피를 가진 사람이다. 그죠? 자, 오늘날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이 이와 같이 히람처럼 쓰임받아야 된다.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그가 물두멍도 만들고 필요한 부삭과 대접들을 만들었으며 이와 같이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전의 모든 일을 마쳤다. 뭐 왕을 위한 일이라기보다는 왕이 불러서 그가 이스라엘 위해서 헌신한 것을 히람도 기쁘게 생각하겠죠. 그래서 오늘날 오랜 시간이 흘렀지만 우리가 보는 성경에 기록된 이름으로 하나님도 기억하는 이름으로 기록되어 있겠죠. 자, 기둥 둘, 기둥 둘은 뭐라고 했죠? 야긴과 보아스의 기둥 둘. 야긴이 뭐라고 그랬죠? 그분이 일으키신다. 보아스는 뭐라고 했죠? 그분 안에 능력이 있다. 지금도 우리를 일으켜 주시고 지금도 그분의 힘과 능력으로 우리를 세워가시며 회복시키는 주님이 기둥 둘 속에 있는 메시지라고 했어요. 그죠? 그 기둥 꼭대기의 공 같은 머리들과 기둥 꼭대기 공 같은 머리를 가리는 그물들도 만들었더라. 자, 어제 그림으로 이 그림 우리가 보자고 그랬어요. 그죠? 들어간 입구에 두 기둥이 세워져 있다.
저걸 사진으로 표현해놨는데 뭐 저 사진이 정확한 사진은 아니고 3D로 만든 것인데 한번 보십시오. 그 왼쪽에 있는 그림이 바로 두 기둥, 성전 행간에 저렇게 세웠을 것이다. 그 그림이고, 오른쪽에 위에 있는 그림은 그 수레바퀴가 달린 물두멍 10개 만든 것이고, 밑에 그림은 바다를 크게 만들었다고 그랬죠. 그죠? 그래서 물을 담가 저게 12마리 소가 받치고 있는 모습, 어제 우리가 살펴봤던 저 그림입니다. 그래서 야긴과 보아스, 그분께 능력이 있다. 그분이 일으키신다. 즉 물두멍이나 바다는 거룩하게 씻어주시는 예수님의 거룩사역, 씻음사역, 말씀사역과 관계되어 있다. 어제 말씀드린 걸 그림으로는 저렇게 표현하는 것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42절에 그물들을 위하여 만든 바 그물의 두 줄씩으로 기둥의 공 같은 두 머리를 가리켜 석류 400개, 어제도 계속 석류 400개가 나왔어요. 백합화 모양이 나와서 석류는 열매, 풍성함, 백합화는 아름다움. 그게 우리에게 풍성한 열매를 주시는 주님, 그게 석류, 계속 석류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지금 이 성전 기구에 나타나 있고, 또 백합화 모양을 그려놨다는 것은 우리에게 아름다움을 주시는, 꽃피게 하시는 주님, 그런 것을 상징한다고 그래서, 그죠? 그래서 43절에 10개의 받침수레와 수레의 10개의 물두멍, 조금 전 우리가 봤던 그림을 제가 여러분 보시기에 오른쪽, 제 왼쪽에다 배치해놨죠. 그죠? 저기 참고로 우리 성경 도우미방에 저 그림도 올려놨습니다. 저렇게 만들었을 것이다. 지금 현존하는 물건이 없으니까 추정하는 것이고요. 저렇게 수레로 이동식으로 저걸 10개씩이라면, 여러분, 원래 성막에는 물두멍이 한 개였어요. 그죠? 그런데 이게 솔로몬 성전에는 물두멍도 10개, 메노라 촛대도 10개, 떡상도 10개, 10개씩 만드는 것이 좀 특별합니다. 10개씩 만드는. 그 10개씩 만든다는 것은 10이라는 숫자는 온전한 숫자거든요. 물두멍도 예수님을 상징하고, 메노라 촛대도 예수님을 상징하고, 떡상도 예수님을 상징하니까 온전하신 예수님, 완전하신 예수님, 우리를 위해서 뭔가 완전케 하시고 온전케 하신 예수님 모습을 10개의 떡상, 10개의 메노라, 10개의 물. 그러니까 우리 주님이 씻어주는 물두멍 사역은 완전하신 예수님 사역이라는 거예요. 메노라는 뭐죠? 우리들에게 어둠을 비춰주는, 세상에 비치신 예수님, 성령으로 조명해 주신 예수님도 그분도 완전하신, 실수하지 않으신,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그분이시고, 떡상은 뭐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뭔가를 공급해 주시기도 하고 보호해 주시기도 하는 공급자 예수, 보호자 예수도 완전하신 그리스도 예수 하마시아라고 하는 것을 10개의 숫자로 그렇게 표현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44절에 한 바다, 조금 전에 우리 봤던 그림을 여러분 보시기에 오른쪽 편에 제 그림에서는 왼쪽에 저 바다는 12마리 소가 받쳐져 있다고 그랬죠. 12마리 소는 힘이 세다는 의미도 볼 수 있고 12마리가 동서남북으로 3마리씩, 그러니까 지금 12지파를 상징하거든요. 바다든 물두멍이든 우리 예수님이 그리스도의 시섬사역이라면 12지파가 잘 순종하고 따라가야 되고 헌신해야 된다는 것을 12마리 소로 표현한 것. 한 바다와 그 바다에 12마리 소를 저런 형상으로 지금 이렇게 사진으로 남겨진 것을 저렇게 여러분이 소개해 드립니다. 그리고 45절 솥과 부삭과 대접들도 만들었는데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이 모든 그릇을 빛난 놋으로 만들었더라. 놋 하나 또다시 우리 붙들어야 됩니다. 전부 다 히람이 만든 것은 놋으로 만들었더라. 놋이 뭐라고 산정했죠? 모세 시대 때 놋뱀을 쳐다보며 살았듯이 놋뱀, 그 놋뱀이신 예수와 십자가에서 달리신 예수와를 놋뱀에서 놋으로 만든 물건 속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고 그랬어요. 그죠? 성막에도 기둥 받침이 놋으로 되어 있고 또 세마포 울타리 그것도 뚜껑이 놋으로 되어 있는 거 다 놋뱀 예수님을 보라. 놋뱀 히브리 숫자값이 358이라고 그래서 그죠. 메시아 숫자값이 358이라고 해서 그러니까 놋뱀 그분이 바로 메시아 예수와 하마시아 그 메시아이시다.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놋. 놋 기둥도 마찬가지고 놋바다도 마찬가지고 놋으로 만든 물두멍도 모두 다 놋뱀 예수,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분을 보라. 그분이 메시아시다. 그것을 놋으로 만들었더라. 이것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자, 46절 왕이 요단 평지에서 숙곳과 사르단 사이에서 차진 흙에 그것들을 부어서 내었다는 것은 찰흙으로 형태를 먼저 만들고 찰흙으로 형태를 만들고 그게 필요한 어떤 조형물을 찍어냈다는 것이죠. 그죠? 찍어 만들었더라. 47절 기구가 심히 많음으로 솔로몬이 다 달아보지 아니하고 두었으니 그 놋무게를 능히 측량할 수 없을 정도로. 그러니까 이 모든 기구의 물건, 금은, 동, 뭐 놋 이런 것이 다 필요한 것은 아버지 다윗 시대에 다 준비됐던 거예요. 그리고 그 이 설계 도면까지도 하나님이 손으로 그렸더라. 우리는 그런 말씀 이미 살펴봐서 그죠. 설계도도 아버지가 해준 대로, 준비된 물자도 아버지가 해준 대로, 그가 즉 히람 사람들의 도움을 받, 두로 사람들이 도움을 받았어. 두로 왕이나 이 히람 같은 사람이 도움을 받아서 하나님의 성전기구를 지금 만들고 있는 장면입니다. 자, 48절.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는데 조금 전까지는 놋으로 만드는 제작은 히람이 했을 거예요. 그가 놋 전문가니까. 그 다음부터 만드는 것은 금으로 이렇게 만들고 금으로 입혀야 되니까 다른 전문가가 했을 것이다. 히람이 만들지는 않았을 것이다. 그렇게 추정하죠. 자, 첫 번째 만든 것이 금단, 바로 금분향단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분향단, 성막에서도 분향단이 있어요. 이 분향단 누구를 상징한다고요? 우리를 위해서 중보 기도해 주시는 예수와 하마시아. 할렐루야, 아멘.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중보해 주시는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 이 땅의 죄인들 위하여 하늘의 하나님께 중보 기도드리는, 마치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사이에서 중보 기도했듯이 우리 예수님이 우리들을 위해서 지금도 중보하고 계시고 우리들이 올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 또 우리가 실수하고 잘못할 때 하나님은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시라고 하나님께 중보해 주시는 분이 예수와 하마시아 그분이에요. 이 금단, 금분향단은 중보해 주시는 예수님. 또 진설병 떡, 이게 떡상이죠, 떡상. 진설병 떡, 떡 12개, 이스라엘 12지파를 상징한 떡 12개를 날마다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런데 역대하 4장 8절 말씀을 보면은 제가 아까도 이야기했다시피 메노라도 10개, 좌우에 5개씩 10개, 그 다음에 이 떡상도 좌우에 5개씩 10개를 만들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오늘 열왕기상에는 몇 개인지는 나오지 않습니다. 여기에 관계된 말씀이 역대하 4장 8절에 보면은 좌우에 5개씩 10개를 만들었더라. 그래서 아까 말한 대로 물두멍도 10개, 떡상도 10개, 메노라 촛대도 10개. 자, 49절은 메노라 촛대 이야기거든요. 이 떡상은 뭘 상징한다고요? 12지파에게 뭔가를 공급해 주시는, 그것이 하늘의 만나 떡일 수도 있고 우리 필요를 채워주시는 것일 수도 있고, 근데 저 떡상 사이는 금테로 테두리를 둘러서 12개의 떡이 떨어지지 않게끔 보호하는 어떤 모습이 있거든요. 그건 이스라엘 12지파를 보호하셨듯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는, 우리를 위해서 무엇인가 공급해 주시는 예수님, 10개로 완전하신 예수님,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는 예수님, 완전하신 예수님을 이 떡상을 통해서 표현하고 있죠. 10개의 떡상으로. 자, 49절에는 내소 앞에 좌우로 5씩 정금 등잔대, 흔히들 말하는 메노라 촛대를 여기도 10개씩, 5개씩, 5개씩. 그러니까 조금 이따 제가 그림으로 보여주겠지만 메노라 촛대 앞에 떡상 놓고 메노라 촛대 앞에 떡상 놓고, 그래서 오른쪽에 5개, 왼쪽에 5개씩 그렇게 배치해 놓고 완전하신 예수님, 세상에 비치신 예수님, 성령으로 조명하시는 예수님, 그것을 메노라 촛대로, 그 앞에 떡상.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신 예수님, 그것을 나타낸 모습이 나타나요. 자, 그림으로 보면 이렇게 됩니다. 이것도 뭐 이렇게 3D 그림으로 이렇게 재현한 그림인데, 왼쪽 그림을 여러분 보시기에 왼쪽 그림을 보면은 가운데 분향단이 있고 양쪽에 메노라 촛대와 떡상이 하나씩 있는, 양쪽에 하나씩 있는 모습이 있죠. 그죠? 저거는 이제 하나의 장면을 잡으니까 제 처음에는 하나의 메노라 촛대 하나, 떡상 하나, 또 왼쪽에 메노라 촛대 하나, 떡상 하나 있겠죠. 즉 오른쪽 사진을 보면 5개가 벽 쪽으로 쭉 붙어 나와 있는 그림이 있죠. 이렇게 메노라 촛대 하나의 떡상, 메노라 촛대 하나의 떡상, 이렇게 오른쪽에 5개, 왼쪽에 5개, 가운데 분향단은 1개. 저 모든 것이 뭘 상징한다고요? 예수님을 상징한다. 메노라 촛대도 세상에 비치신 예수님, 성령으로 조명해 주시는 완전하신 예수님, 떡상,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필요를 채워주신 예수님, 떡이 떨어지지 않게끔 테두리를 둘러서 보호해 주시는 예수님, 가운데 분향단은 우리를 위해서 중보기도 주신 예수님. 그래서 세 가지 물건들이 다 예수님을 예표하는 성막시대 때부터 있었던 건데 차이는 뭐죠? 떡상이 10개고 메노라 촛대고 10개요. 성막에는 한 개씩이었어요. 그죠? 여기서 분향단은 한 개는 맞아요. 근데 떡상이나 메노라는 10개씩을 제작하는 것으로 역대하 말씀에 보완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50절. 그래서 여기 여러 가지 부속 기구를 뭐 정금 대접은 어디에 썼는가? 분향단에 그 불을 옮길 때 사용했을 것이다. 불집게는 등잔, 메노라 촛대 불을 지필 때 심지를 사용할 때 집게를 사용했을 것이다. 주발은 왜 사용했는가? 하나님 앞에 포도주를 드릴 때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 포도주를 사용할 때 주발을 만들었을 것이고, 숟가락은 떡상에 사용하는 숟가락으로, 또 불을 옮기는 것은 분향단에도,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하늘에서 떨어뜨려진 불을, 그 불을 가지고 번제단 불을, 그 불을 끌어들이지 않고 그 불의 번제단에 계속 사용해야 되고, 그 불을 가지고 분향단에 불 붙여야 되고, 그 불 가지고 메노라 촛대에 불 붙여야 되거든요. 불의 원천이 어디라고 그랬죠? 하늘에서 떨어지는 불. 할렐루야 아멘. 그것 가지고 번제단에 불을 사용하는 것이고 계속 꺼트리지 않고 보관하고 있다가 그것 가지고 분향단에 불을 사용하는 것이고, 그것 가지고 메노라 촛대에 불을 사용하는 첫 시작이 불이 어디라고 해요? 하늘에서 떨어진 불. 오늘 우리에게 적용하면 우리도 하늘에서 불 떨어뜨려 주잖아요.
그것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고 할렐루야 하면 그 불 가진 사람이 십자가 은혜, 번제단 은혜를 알고 사는 사람이고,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모든 것이 하늘에서 떨어진 거 불 가지고 연결되는 거예요. 불 가진 사람이 기도도 하고 불 가진 사람이 십자가 은혜 기억하고 살고, 할렐루야 아멘. 다 불 가진 사람들, 하늘로부터 불 받은 사람들 하듯이 하늘에서 떨어진 불 가지고 번제단에 불 붙이고 분향단에 불 붙이고 메노라에 불 붙이는, 그래서 우리들에게 하늘에서 불을 주셨으니 우리들도 그 불 끄트리지 않고 계속 살아야 되는, 그것이 성령의 불을 계속 우리가 사모하고 또 관리해서 그것이 꺼트려지지 않도록 하라. 그게 우리 토라 포션 때 이미 들었던 말씀이에요. 그죠? 그래서 불 옮기는 그릇도 향단에 불 관리하기 위해서 그릇 만드는 거. 내소, 지성소 문에 금돌적이는 금고리, 문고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또 외소, 성소의 문도 문고리를 금으로 만들었다더라, 만들었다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51절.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쳤는데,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죠. 무슨 중요한 물건 하나를 안 만들었죠. 그죠? 뭘 지금 여러분 못 봤죠? 법궤, 언약궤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법궤는 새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모세 시도부터 계속 내려오던 것을 지금 보관하고 있다가 그것이 지금 어디에 가 있죠? 다윗의 휘장 속에 예루살렘에 이미 옮겨와 있잖아요. 그죠? 그 언약궤를 이제 이 솔로몬 성전으로 옮기는 작업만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다른 기구는 다 만들었는데 법궤, 언약궤는 솔로몬 시대 때부터 계속 내려오던 것을 지금 예루살렘 다윗의 그 휘장 장막 안에 보관하고 있던 것을 이제 성전으로 옮기는 작업만 남은 것이죠. 그죠? 법궤는 새로 만들지 않습니다. 새로 만들지 않고 그렇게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쳤는데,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물건 곧 은과 금과 기구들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두었더라. 골방을 만들었다고 그래서, 그죠? 골방 만드는 거기다가 필요한 기구들을 다 두고 이렇게 이제 법궤만 옮겨오면 되는 그런 준비상이 끝난 장면이 오늘 모습입니다. 자, 우리가 오늘도 여기서 뭘 봐야 되죠? 아, 놋으로 만드신 예수와 하마시아의 그 기구들, 두 기둥도 야긴과 보아스도 바로 놋뱀이신 예수를 보라고 만든 것이고, 물두멍 10개도 우리들 거룩하게 씻어주시는 예수를 바라보라고 만든 것이고, 놋으로. 그죠?
그리고 메노라 촛대 10개도 세상에 비치신 예수를 바라보라고 10개씩이나 만들어서 완전하신 예수를 보여준 것이고, 떡상도 10개씩 만들어서 완전하신 예수님, 그분이 우리를 공급하시고 완전하신 예수님, 그분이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분향단, 우리를 위해서 지금도 중보기도전 예수님, 모든 기구는 예수님과 연결된, 그래서 성막에서도 성전에서도 예수님을 보라, 이것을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솔로몬이 성전을 만들 때 10개씩이나 만들면서 완전하신 예수님, 온전하신 예수님, 우리를 온전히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를 완전한 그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 예수님, 하마시아 그분의 모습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오늘도 그리스도의 제자답게 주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걸어가서 주님이 원하시는 그 모습으로 이 땅에서 살아가는 주의 제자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서 내주하시며 늘 성령으로 조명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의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는 그 은혜가 새벽 일어나 예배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이 땅에 깨어있는 모든 성도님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성막에서도 예수와를 바라보게 하시고 성전에서도 예수님을 발견하고 예수님 그 은혜에 감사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생각하며 그리스도의 제자의 자리 잘 지켜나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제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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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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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요. 주님.